그 일본 와세다 대학을 다니셨어요. 그 다니시다가 그 이제 일제시대 때 이제 나오셔가지고 와세다 대학을 졸업을 하셨는지 중간에 나오셨는지까지는 몰라요.
네. 음,
오셔가지고 서울에 집이 있었거든요.
네. 네.
서울에 오셔서 그 독립운동 하는데도 조금씩 다니면서
아,
김구씨 따라다니셨다 소리 들었어.
하셨어요.
아,
김구씨. 예.
좀 따라다니셨고, 그래가지고 독립운동 하시다가 일본 사람들이 자꾸 그 노쇠 가져와라, 뭐 전쟁 물자 뭐 이걸 저거는 자꾸 집에서 걷어들이라고 하니까 그런 것도 싫고 하는 게 싫으니까 이제 내려가신 거예요, 강화도로.
그래요. 아, 그런 게 싫어서. 음,
근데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처음에 강화읍으로 가셨대요.
음, 네네. 네.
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그 산업조합 이사장을 하셨다는데 지금 내가 생각하면 그게 은행 같은 일인 것 같아요. 하시다 보니까 거기서도 또 뭐 노쇠 가져와라, 뭐 가져와라 하니까 이게 싫어서 읍에서 다시 또 한 십리 떨어진
그런 게 있었겠지.
길상면. 예.
길상면으로 가신 거예요. 길상면에서 사셨는데 또 길상면에서 가만히니까 길상면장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면장을 이제 할 수 없이 또 하셨대요.
4대 면장, 4대.
처음에는 안 하고 하다가 4대, 5대까지 아마 하셨을 거야.
지금 4대.
아, 네.
하시면서 거기서 길상면에서 한 십리 떨어진 대로 또 이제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. 집은. 들어와셔서 거기서 이제 사시면서 이제 출퇴근을 하신 거죠. 6.25 때는 어떻게 됐냐면은 면장하고 부면장님하고 너무 급박한 상황에서 이렇게 질질 끌다가 집에까지 오시면 안 되겠으니까 바로 두 분이 피난을 가신 걸로 그렇게 얘기가 돼요. 그리고 이제 두 분이 다니셨는데 한 며칠 후에 아버지가 돌아오셨대요.
네.
근데 왜 돌아오셨냐니까 집도 걱정이 되고 검문 검색이 너무 심해가지고 더 이상 다니기도 어렵고 혼자 몸에 남자분들이 다니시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냥 맨몸으로 가셨으니까 여러 가지 저거해서 부면장은 안 오셨는데 우리 아버지만 돌아오신 거예요.
음,
근데 누가 지켜보고 있었는지 오셔서 화장실에 딱 가 계셨는데 그때 벌써 누가 와가지고 면장님 돌아오셨죠.
음,
저희가 모시고 가겠습니다. 인수인계를 해달라고.
음,
그러니까 인수인계를 위해서 모시고 가겠습니다.
음,
뭐라 그래. 인수인계 해달라 그러는데 안 할 수 없고 그러니까 끝나가지고 가신 거예요.
음, 음.
면으로.
네.
그랬더니 돌아오시질 않고 뭐 이부자리 가져와라. 갈아입을 옷 가져와라.
어,
이렇게 인편에 보내라고 연락이 와서 계속 이제 보내드렸나 봐요.
예, 예, 예. 네.
며칠을.
네.
이제 그러다가 뭐 어느 날은 뭐 강화읍으로 가신다고.
네.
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그 길이 엄청 강화 그 전등사까지가 십리인데 거기서 또 읍 가면은 그게 20리라 그러던가 뭐 그 10리라든가 그 길을 강화읍까지 가셨대요.
네. 네.
근데 그때는 강화읍에는 이미 들어가 계신 거야. 어디에 들어가 계시더래요. 그게 뭔지. 옛날에 거기 왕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매일 갔다 하셨는데 그러던 어느 날 가보니까 안 계신 거야. 옛날에는 그 다리가 없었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다 뭐냐면 그 저 배 타고 이렇게 그 강화 그 다리
네, 왔다 갔다.
나룻배.
건넜잖아, 나룻배.
네.
그 누가 보니까 거기로 가셨다고 그래서 딱 가보니까 거기에 막 이렇게 다 동요 매가지고 그걸 타고 가시더라는 거야. 근데 거기서 이렇게 본 거지. 막 가시라고 들어가라고 손짓만 이러시더래. 그래서 이제 그게 마지막에 우리 어머니하고는 그러고 갔는데 김포에 우리 오촌 아저씨 뭐 이런 분들이 살고 계세요. 그분들이 이제 막 누가 이렇게 줄줄이 오신다고 납북된 분들이 가신다 그러니까 이제 나오신 거지. <clears throat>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제 거기 계신 거야. 다리가 아프신지 구두를 벗어서 손에 들고 맨발로 가시더라는 거야. 그걸 보고서 막 형님하고 쫓아나가려고 그러니까 오지 말고 손짓을 하더라는 거야. 와가지고 이럴 게 하나도 없는 게 없으니까 차라리 모른 척하고 가라고 막 이렇게 해서 쫓아가다가 그냥 멀끔히 서서 보고 그냥 이렇게 하고 가셨다고 그러더라고. 그 얘기만 들었어요. 그게 마지막. 글쎄요, 내가 지금 생각은 이미 너무 오랜 세월이 흘렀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 지금에 와서 무슨 경제적인 뭐 도움이나 이런 것보다는 옛날에 그렇게 납치되신 분들 명예라도 회복할 수 있게 진짜 뭐 이걸 좀 잘 유지해서 이거 길이 길이 좀 남을 수 있게 뭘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
이 가족들이 지금 위로에 삼지 위로 사지 가족이 제일 지장이지 간 사람은 가서 모르죠. 나머지 사람들이 더 피해롭게 사는 거 아닙니까? 가족의 그 피눈물 나는 고생을 이 70이 넘어가지고 지금 어디서 보상을 받아?
우리 이렇게 엄마가 잘 키워주시고 잘 살고 열심히 살아서 남부럽지 않게 내가 또 우리 어머니는 남편이 없이 참 외롭게는 사셨어요.
네.
그런 걸로 보면 불행해요. 여자로서의 삶은 불행했지만
자식한테 대해서
부모, 그러니까 자식한테는 보답을 받고 가셨어요.
성공하셨어요.
그러니까 편하게 사셨고 젊어서는 좀 고생을 하셨지만 나이 드셔가지고는 아무 걱정 없이 잘 사시다가 90 넘어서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.
다 잘 됐으니까.
그러니까 아버지 너무 뭐 저 하늘에 계시더라도 돌아가신 어머니 만나서 그냥 뭐 지난 얘기 당신이 그렇게 하고 싶어 했던 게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이별을 생이별 해가지고 살았는데 잘 키워준 우리 엄마 만나셨으면 고맙다고 인사는 하실 거고 우리 어머니는 만나셔서 고생이나 안 하셨냐 붙잡혀 가셔서 서로 이러고 위로하고 저 하늘에서 잘 만나서 사셨으면 좋겠어요.